제가 한 3일에 한 번씩 물을 줬더니 이 잎맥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줄이 가요. 그리고 잎이 굉장히 지금 작아지고 있거든요. 뭐라 그러지? 좀 느낌이 잎도 탱글탱글하지가 않고 약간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만졌을 때 엄청 탱글탱글했거든요. 잎이 얇아진 느낌? 그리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엑스칼리버가 어떤지 제가 특징을 파악하고 있는 중이라 좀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저면관수로 물을 조금 주고 있습니다. 잎맥에 보면 제가 지난번에도 느꼈는데 이렇게 줄이 가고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네들이. 그런 물 부족인 것 같다는 생각? 이런 생각이 좀 물을 얘가 좋아하나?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관찰한 지 일주일째입니다. 물 부족을 제가 느끼고 난 후부터 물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주고 저면관수로 천천히 물을 준 후 잎이 조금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도톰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엽이 조금, 지난번엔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지더라고요. 걱정이 될 만큼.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저한테 분양해 주신 분께 연락을 드렸었어요. 하엽이 좀 지고 좀 이 잎맥이 아주 선명해지면서 제가 사진을 보내드렸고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 말씀으로는 제가 이제 얘를 이제 식물등하고 베란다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한 곳에 고정해서 그냥 이렇게 옮겨 다니지 말고 이렇게 해봐라. 그리고 물 같은 거는 조금 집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좀 말씀해 주시기가 좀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도 일단은 물량을 조금 늘리고 이제 한 자리에 고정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하엽이 없어요. 하엽 지는 게 없어지고 사실 요즘에 날씨는 더 안 좋거든요.
그런데도 하엽이 없고 이제 잎이 확실히 요게 도톰해졌구나, 탱글탱글해졌구나 라고 느낄 정도의 변화가 있습니다. 확실히 엑스칼리버는 물을 너무 아끼시면 안 되는 아이라는 거, 다른 아이들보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분이 좀 작잖아요. 왔을 때 분보다 조금 커요. 그래서 흙을 조금 채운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여름만 아니면 이 분을 조금 큰 분으로 해주고 싶은 마음이 진짜 굴뚝 같아요. 그래서 여름 딱 지나자마자 저는 얘를 토분을 요거보다 한 사이즈 위 아니면 한두 사이즈 위로 이 엑스칼리버는 바로 바꿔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계속 이 엑스칼리버에 대해서 찾아보고 있었어요. 제가 너무 이게 하엽도 심하고 이 이파리에 이상한 그물 모양으로 이렇게 줄이 가고 이렇게 이제 보이실란지 모르겠네. 이게 아직도 남아 있는데요. 저기 보이네요. 요렇게 줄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요거 때문에 이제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 이거를 이제 해보신 분들이 없는 건지 이런 경우가 없었던 건지 저만 그랬던 건지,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찾을 수가 없어서 제가 이거를 관찰해서 올려야 되겠다. 이중 화분에 한번 해보았어요. 성장세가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가장 이제 잎이 가장 많은 아이인데요. 얘는 그냥 단독으로 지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저의 집착의 산물이랍니다. 사실 얘가 원래는 뿌리가 가장 먼저 났고 가장 튼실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저 마른 잎을 떼준다고 손으로 그냥 잡아 당긴 거예요. 살짝. 떼줄 줄 알았죠? 그랬더니 뿌리가 끊겼어요. 그게 이제 처음에 있었던 일이어서 엄청 속상했죠. 너무너무 속상했는데 제가 이게 지금 10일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뿌리가 그 후로 내렸을지 안 내렸을지 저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두 줄기가 있었는데 여기 하나가 마르고 하나는 이 상태로 있어요. 이렇게 제가 관찰한 지 3주차예요. 지금 신엽이 새로 하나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좀 자주 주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거의 바짝 저 요지가 거의 포슬포슬하게 될 때 물을 흠뻑 줘요. 저면관수로 아주 흠뻑 줍니다. 저면관수랑 윗물이랑 두 가지 다 병행해서 주고 있어요. 이 엑스칼리버가 더위에도 약하지만 물을 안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 것 같습니다. 제가 관찰해 본 결과 그런 것 같아요. 또 한 주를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칼리버는 지금 저면관수 중입니다. 이번 주에는 약간 흐리고 그래서 3일 만에 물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신엽이 짝짝짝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요지를 하나 꽂아놓고 요거를 뽑아서 쏙 뽑히면 물을 주고요. 쏙 뽑히지 않고 뭐가 흙이 많이 묻어오면 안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기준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엑스칼리버는 물을 부족하면 물 부족을 굉장히 타는 아이고 여름은 거의 타지 않습니다. 지금 그때 하엽이 막 질 때는 물 부족으로 한 것 같아요. 아직 아주 무더위가 32도까지 34도까지 아직 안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현재까지는 이상무입니다. 베이비 핑크, 이름만큼이나 정말 사랑스러운 베이비 핑크입니다. 7월 25일 오늘의 온습도는 29도에 66%입니다. 요즘 엑스칼리버는 새잎장이 진짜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환경이 이 북쪽 베란다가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작은 삽목이들, 이 작은 삽목이들은 지금 새순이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지요. 얘네들은 지금 식물등에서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 물 좋아해서 얘도 물 안 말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은 적당히 주셔야 됩니다. 마르기 전에 제가 처음에는 물을 안 주다가 얘네들도 어느 날 물을 엎은 거예요, 얘한테. 아, 아차 싶었죠. 그 후로부터 신엽이 쏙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경험하고 나서부터는 얘네들도 물을 좀 여유 있게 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초보 엑스칼리버 키우면서 느끼고 함께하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